지훈아, 너 얼굴이 왜 이래? 누구랑 싸웠냐?
중학교 이 학년 손자 지훈이가 옷이 흙투성이가 된 채 귀가했다. 눈가에는 시퍼런 멍이 들어 있었다. 할아버지 철수가 놀라서 묻자 지훈은 고개를 푹 숙이며 울먹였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넘어졌어요.
하지만 철수의 매서운 눈썰미는 속일 수 없었다. 누군가에게 맞은 폭행의 흔적이었다. 다음 날 철수는 낡은 지팡이를 짚고 학교로 찾아갔다. 교실 뒤편에서 소위 일진 무리가 지훈이의 가방을 발로 차며 낄낄거리고 있었다. 철수가 다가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내 놈들이냐? 내 손자 몸에 손댄 놈들이.
일진 대장 태산이 껌을 짝짝 씹으며 철수를 위아래로 훑어봤다.
뭐야, 이 하라방구는? 아, 지훈이네 할배요? 어르신, 뼈 부러지기 싫으면 곱게 집에 가세요.
일진들이 와하 웃으며 철수의 어깨를 툭 밀쳤다. 그 순간 그의 굽어있던 허리가 꼿꼿하게 펴지며 칠순 노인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단단한 체격이 드러났다. 태산이 주먹을 날리려는 찰나 철수가 번개 같은 속도로 태산의 팔목을 낚아채 비틀었다.
이야!
태산은 비명과 함께 바닥에 처박혔다. 철수는 태산의 팔을 꺾은 채 차갑게 일갈했다.
나는 대한민국 해군 특수전전단 유디티 원사 출신 김철수여. 어디 어르신 공경도 모르고 같은 반 친구를 괴롭히나? 못 배운 거 이 할아버지가 가르쳐주마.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전원 집합, 운동장으로 튀어.
잠시 후 운동장에는 진풍경이 벌어졌다. 천하무적일 것 같던 일진 다섯 명이 흙바닥에 머리를 박고 뒷짐지기를 하고 있었다.
동작 봐라. 정신 상태가 썩어 빠졌어. 여덟 번 올타기 실시.
철수의 호령에 일진들은 눈물, 콧물을 쏟으며
어른 공경, 친구 사랑.
피티 체조를 했다. 학교 폭력을 일망타진한 인간 병기 할아버지. 이 통쾌한 참교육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